안녕하세요.
아니 물 한 잔 먹고 가는 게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네.
진짜
음, 네, 저희가 네, 가시면 세 시에 넘어서 우르르 몰려와요.
우리들 와서 물 한 잔 먹고 가더만. 이렇게
우와, 괜찮았는가 모르겠어요.
이거 다 우리 김용덕 선생님 작품이구만.
따로 구경하지 않았나? 아, 정말요?
제자를 잘 키워가지고 제자들이 그냥 깜짝 놀랐어.
저는 소장님 오신지 몰랐어요. 네. 깜짝 놀 아니 왜?
아니, 설명을 너무 잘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어? 설명을 너무 잘해요.
아,
아, 정말 수완이나 영남, 신창 그런 어르신들이 소문 듣고 이제 요즘에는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욕심이 많으셔서 다른 마을 어른들 왜 봤냐, 왜 가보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이제 더불어 사는 게 좋은 거라 저는 네 그러고 그분들 다 이렇게 우리 봉사자들 이렇게 대접을 하거든요. 이제 조금 있다가 어린다고 일단 선생님들 다 하셨죠? 어디 가셨어요? 박은하 쌤.
저 굴이 굴이 있어요. 굴, 굴.
박은하 쌤. 네. 어, 이분은 꼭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서요. 어, 지금 이쪽으로 오세요. 네.
그 굴 속에 뭐 숨기셨어?
우리 그 신가마을 교육, 교육공동체 행복어울림 대표십니다. 네, 삼 대 대표시, 대표세요. 어, 여기가 이 공간이 마을 플랫폼으로 자리 잡기까지는 신가마을 교육공동체가 이렇게 있으면서 조직이 됨으로써 이 공간이 활성화가 됐지만 저희가 이천십육 년도 일 년 동안 이 공간을 만들었지만은 그걸 운영할 단체가 없었어요. 그리고 어디서 지원을 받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이제 하다가 저희 광산구 자원봉사센터 박상희 소장님이 여기를 방문을 많이 하셨어요. 여러 차례. 그래서 이제 저, 저 같은 경우도 신가마을 교육공동체 어, 총무였었는데 그때 그 자리에서 다른 분들은 다 일이 있었고 저만 일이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밀려서 신가동 자원봉사 캠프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 이십팔일 날 신가동 자원봉사가 이제 캠프가 들어오면서 여기를 지금 현재까지 신가동 자원봉사 캠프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여기를 운영할 운영비가 없어서 어 이제 올해는 지금 어 동에서도 그렇고 우리 팀장님이나 동장님들이 힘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어 구에서 난방비하고 전기세는 지금 올해부터는 대주고 계세요. 근데 그 전에는 저희가 불법 현수막 아시죠? 길거리에 저희 가위로 잘라가지고 새벽에 일곱 시에 나와서 봉사자들이 그 한 사백 개씩 뜯어가지고 아이들 이제 간식이며 여기 전기세, 수도세 그거 갖다가 몇 년 동안 저희가 운영을 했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다는 못하고 그래도 그나마 제일 비싼 난방비 어, 겨울이면 한 달이면 팔십만 원 정도 들어가요, 석유가. 이 냉장고도 지금 에어컨도 난방인데, 어, 동에서 내, 석유 냄새 나서 못 쓴다는 걸 <laughs> 저희가 받아와서 설치를 해줘서 그래도 유용하게 정말 잘 쓰고 있어요. 근데 또 올해부터는 그냥 난방비가 한 달에 팔십만 원 들어가는 돈이 그나마 줄어들어서 어, 정말 위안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불법 현수막도 그러고 공원 청소도 매주 하도록 하고 있답니다. 이제 구에서 사업을 받아서 운영비로 아이들 간식거리며 어, 여기 전기 수업세 이제 전기가 또 한 번씩 나가면은 큰 돈이 목돈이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동에서 또 우리 팀장님이나 통장님이 도와주셔서 후원 들어오면 그걸로 축제를 하고 있는데 그 일환으로 해서 지금 벽화 그리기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토요일 날 일요일 날 해서 한 백삼십 명 정도 학생들, 다섯 개 학교 학생들이 와서 우리 꿈꾸지기 봉사자 주민들하고 아이들하고 같이 벽화를 그렸어요. 한다고. 나하고 집에하고 안디 내가 창피해서 어떻게 당신 집에한테 배우겠어. 그러면 창피하다고 안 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작년에 인생 이야기를 하면서 마음을 막 털어놓으면서 어르신들 이제 듣고 전시도 앞에다가 마을밥상할 때 한 백 명이 넘으신 어르신들 오다 보니까 주민들이 다 오잖아요, 그날은. 그러니까 그날 딱 이렇게 전시를 앞에다 다 해줬어요. 그랬더니 그걸 보고 우리 한글 배우고 싶다고, 나 배우고 싶다고, 이름자라도 쓸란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삼월 달에 어, 또 전문 강사가 들어와야 돼서 더불어라고 연계를 해서 저희가 음, 강사 이제 사십 주 과정으로 여기에서 지금 한 이십칠 명 정도 어르신들이 한글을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사십 주 과정이라 더불어락에서 아마 손을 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어르신들한테 계속 여기 이 공간이 있는 한은 어, 어르신들한테 어, 제 거를 좀 나눠주고 싶어서 저도 공부를 했답니다. <laughs> 네, 지금 여기 신가 예술학당이에요. 그래서 어, 저희가 어, 이름표도 옛날같이 옛날 우리 어렸을 때 학교 가면 손수건 달아서 코 나오면 이렇게 닦고 그랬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어, 이름표도 준비도 하고 손수건도 준비도 하고 또 풍선도 저기 아트 딱 만들어서 하고 이게 좀 입학식을 좀 거창하게 해줬어요. 그리고 짜장면도 시켜드렸어요. 그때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 이렇게 입학식을 하면은 손수건 달고 입학식 끝나고 나면 뭐 짜장면 먹었잖아요. 그, 그거를 이제 되새기면서 어르신들이 어 너무 좋다 그러면서 이제 호응이 너무 많이 좋아져갖고 이제 부끄러운 거 없어요 이제는. 그래가지고 아침에 한 삼십 분 좀 빨리 오세요. 일기 쓰기를 하니까 삼십 분 좀 빨리 오세요. 그러면 아홉 시, 열, 원래 열 시 반인데 열 시도 안 돼서 앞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저희 문도 안 열었는데. 어, 지금 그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이 여기서 이사를 가면은 우리 어떡하지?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저희한테. 뭐 이제 오시면서 손잡으면서 우리 신가동 어른들 복 받았어. 저한테 항상 그래요. 어, 또 이런 데가 없다고. 또 이제 저희가 이제 재개발을 하다 보니까 이사 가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운남동이나 이제 그런 데 가시면은 어, 마을학당 있잖아. 이제 한글학당에 오신 분도 계세요. 그런 분들이 이사 안 갈 걸 그 운남동 가니까 너무 쓸쓸해 막 이런 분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이 마을이 제가 조금 더 생각이 텄다면 재개발하기 전에 차라리 우리 도시재생으로 갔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지금 시간이 우리가 비아 비아로 지금 가거든요.
아, 예. 아, 예.
가- 비아로 세 시까지 가야 돼서 네, 그거를 조금 가기가 힘들 것 같아요. 내려가셔서 아까 내렸던 버스 내렸던 곳으로 다시 가시면 비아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대학은 비하가 세 시.
감사합니다. 오늘 애들 간식은 빵.
흰머리 날라가지, 흰머리.
똥이 생길라고.
흰머리는 옛날부터 생겼.
똥이.
또 다른 거 나올라 그러지, 흰머리가.
음.
또 다른 게 뭐가 나와? 가려워 언니야, 이만한 거 나와.
냉장고는 잘 그 뭐시 돼요?
네, 잘 됩니다.
모두의 냉장고는 다, 다, 음.
예, 예, 그런 대로 쓰고 있습니다. 예.
고생하세요.
네네네, 수고하세요.
예, 수고하세요.